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30대 여성입니다. 평생을 그냥 평범하게 중간치기로 살아왔는데요. 지금까지 별로 튀지 않고 살아왔던 저에게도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특이하다 내세울 수 있는 점은 있었죠. 저한테 일란성 쌍둥이 언니가 있다는 건요. 요새는 쌍둥이가 많은 편이지만 제 또래에는 쌍둥이가 많이 없었거든요. 특히나 일란성 쌍둥이는 더 드물어서 고등학교를 다닐 때까지 저는 그 쌍둥이 중 동생으로 불리곤 했어요. 사실 그냥저냥 평범하게 생긴 축이라 쌍둥이 치고 그렇게 튀지는 않았어요. 저는 늘 교복을 교칙대로 차려입고 안경을 끼고 다녔죠. 그런데 언니는 컬러렌즈도 끼고 좀 화려하게 꾸미고 다니는 편이라 저랑 얼굴이 똑같다는 것도 옆에 있지 않으면 잘 몰랐어요. 그래서 늘 학기 초에는 저랑 똑같이 생긴 언니가 있다는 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언니랑 제가 둘이 나란히 서 있으면 그제서야 제가 쌍둥이 중 둘째라는 걸 알아보더라고요. 언니랑 저는 같은 얼굴이지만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남들 눈에는 보는 재미가 있었는지 둘을 세트로 묶어 많이들 관심을 보였는데요. 언니는 그럴 때마다 친구들에게 많이 까칠한 모습을 보이곤 했어요. 소위 말하는 살짝 노는 부리였죠. 언니한테는 베프인 친구가 있었는데 늘 그 언니랑 함께 저랑 놀아주곤 했어요. 그 당시 유행했던 것처럼 교복 바지를 입고 살짝 보이시했던 그 언니는 언니의 동생인 저를 참 예뻐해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요. 저희 교실로 찾아와 매점에서 산 과자를 건네주곤 했죠. 남들은 언나 같다고 하는 우리 언니였지만 저한테는 늘 다정했기 때문에 조금 튀는 듯 삶을 살아가는 언니 모습이 저는 참 좋았던 것 같네요. 제가 걸을 수 없는 길이라고 생각해 대리 만족을 했었던 것도 같아요. 뭐 그렇게 남들 눈에 띄는 일도 길게는 가지 않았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부터는 그런 이름으로 불릴 일이 없었죠. 저랑 얼굴이 같지만 다른 삶의 노선을 걸었던 언니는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남자랑 눈이 맞아서 쫓겨나다시피 집을 나갔거든요. 누가 골목길에서 언니가 남자와 키스하고 있던 걸 봤다고 하더라고요. 길바닥에서 그런 짓을 했으니 더한 짓은 못했겠냐는 소리도 덧붙여서요.
그 후엔 아빠가 많이 화가 나셨던 것만 기억이 나요. 가부장적이지만 손 한 번 올린 적 없던 분인데 옷장을 열고 언니의 옷을 되는 대로 다 언니 얼굴에 집어 던지시더라고요. 언니 옷들이 다 색색으로 화려했어서 그 컬러풀한 옷들이 언니를 때리는 동안 펑펑 울었던 것 같아요. 그 자리를 말릴 법했던 엄마도 아빠를 말리지 않았고요. 사실 고3 졸업해봤자 어린애잖아요. 그런 언니를 부모님은 그냥 내쫓으셨어요. 그렇게 저는 어떻게 보면 형부될 사람의 얼굴도 한번 못 본 채로 그렇게 거짓말처럼 언니랑 인연이 끊겼죠. 언니가 울면서 짐을 싸서 나간 날부터 부모님도 언니를 찾지 않더라고요. 모르긴 몰라도 엄마는 중간중간 언니와 연락을 하는 것도 같았는데요. 언니도 저한테 연락이 없고 아빠는 언니를 언급하는 것도 싫어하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많이 엄하신 분이라 아무래도 남자랑 눈이 맞아 집을 나간 딸은 딸이 아니라 생각하시는 것 같았죠. 뭐 그렇게 10년이 넘게 지난 것 같네요. 저는 그동안 평범하게 공부해 대학을 갔고요. 남들 다 한 번씩은 해본다는 공무원 시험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시험을 치던 해에 합격을 했죠. 제 인생에서 큰 운을 거기 썼다 싶어요. 여전히 부모님 집에서 얹혀 사는 캥거루족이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제 삶에 만족하고 있어요. 엄마와 아빠도 잘 나가진 않지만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딸 자식에 나름대로 만족을 하시는지 가끔 주변에 제 자랑을 하고는 해요. 작은 월급이지만 모아서 부모님이랑 해외여행도 종종 나갔고요. 전국의 유명한 카페에 들러 후기를 남기는 SNS를 운영하는 것도 취미의 하나가 되었죠. 이제 부모님의 큰 목표 중 하나는 제 결혼식을 보는 것 같았지만 결혼은 생각이 없다고 딱 못 박았어요. 사실 저는 지금까지 이성과 교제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쩌다 보니 고백은 두어 번 받아봤지만 저는 남자랑 연애가 썩 끌리지 않더라고요. 부모님도 이 부분은 양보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가는 인생이었지만 똑같은 일상 속에서도 거울을 볼 때 가끔 언니 생각은 나더라고요. 뭐 죽었단 연락이 없었으니 죽지는 않았겠다 싶었고 살아있으면 언젠가는 얼굴을 보고 예전처럼은 아니더라도 가족으로 살 수 있겠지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혼자 간 카페에서 언니를 만났어요. 언니는 카페 카운터에서 주문을 받고 있었어요. 저랑 같은 얼굴이라 10년이 넘게 지나도 첫눈에 알아볼 수 있더라고요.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언니와 저는 더 닮아 보이더라고요. 언니는 예전처럼 화려한 모습이 아니고 저랑 같은 어두운 단발에 안경을 쓰고 있었어요. 제가 언니를 알아본 것처럼 언니도 절 알아봤고 TV에서 보는 것처럼 눈물바람도 없이 둘이 가만히 서로의 얼굴을 보고 있었죠. 잘 지냈어요? 우습게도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존댓말이 나가더라고요. 주문받는 언니는 짧게 대답하고 포스기에 삑삑 뭘 입력하더라고요. 뭐 줄까요? 제가 대답을 못하고 있으니까 언니가 알아서 주문을 넣더라고요. 언니의 주문을 받아 음료를 만드는 사람을 보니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은 기분이 들었지만 당신은 정신이 없었어요. 이건 내가 계산할 테니까 마시고 가. 10년 넘게 떨어져 있었던 쌍둥이 자매의 대화치고는 건조하죠. 그런데 사실 저도 하도 오랜만에 만나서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언니가 분명 그리웠지만 사실 10년은 긴 시간이거든요. 언니가 없는 시간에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었죠. 그렇게 잠시 자리에 앉아서 언니를 보면서 커피를 마셨어요. 말을 좀 걸어보려고 했는데 가게가 잘 되더라고요. 언니가 직원인지 뭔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자리를 잡고 잘 지내는 건가 싶어서 안심이 조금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어디서 일하는지 아니까요. 나중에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는 생각도 했었죠. 돌아온 집에서 휴대폰을 붙잡고 그 카페를 검색했어요. 유명한 가게도 아니고 동네 커피숍이었지만 올려진 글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인터넷에서 언니를 찾았어요. SNS가 신기하죠. 언니는 카페를 운영하면서 SNS에서 약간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름이 알려진 이유가 있었어요. 언니는 애인이랑 같이 카페를 하는 것 같았는데 상대가 고등학교 때 베프였던 그 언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조금 알려져 있는 같은 성의 커플이었던 거죠. 순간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엄마는 이걸 알고 있었나 싶고. 잠시 계정을 둘러봤는데 언니랑 상대인 그 언니는 꽤 오랜 시간을 만났고 지금은 부부처럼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몇 년 전에 조촐하게 둘만의 식도 올린 것 같더라고요. 웨딩 사진도 찍고 집도 꾸며놓고 그렇게 사는데 둘이 온라인에 전시해놓은 둘의 모습이 저는 썩 행복해 보이지가 않았어요.
솔직히 언니가 가게를 전부 다 운영하고 일종의 가정처럼 보이기도 했고 중간중간 투잡으로 뛰고 있는 아르바이트 이야기가 있는 걸 보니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언니가 주로 허덕이며 일을 해 돈을 모았던 것 같고요. 그것 때문에 많이 우울해 보이기도 하고 몸이 아프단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상대인 그 언니는 작곡가 지망생이라 주로 집에서 음악을 만드는 것 같았어요. 사실 언니보다 여자친구가 SNS에서 더 열심히 활동을 하더라고요. 언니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음료를 만드는 걸 돕기도 하는 분위기였지만 인터넷에서 보이는 언니의 부인은 언제나 집에서 여유를 즐기는 느낌이었네요. 저희 언니가 허리에 보호대를 차고 편의점에서 투잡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요. 남들이 보기에 어떻게 보일진 모르겠지만 저는 딱히 편견이 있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결혼을 했으면 남자든 여자든 서로 돕고 같이 가게를 꾸려야 하는 게 아닌가요? 언니 부인이 하는 꼴이 어째 저는 일종의 기둥서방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집을 나갔으면 여유 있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 사람이 집을 나가서 드릴 게 없어 여자 기둥서방을 들였나 싶고 대체 언제부터 이런 관계였던 건가 싶기도 하고 남자랑 눈이 맞아 나갔다는 사람이 왜 지금은 동성 커플이 되었나 싶기도 해서 배신감을 느끼기도 했어요. 저한테는 말해줬으면 좋았을 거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다면 조금은 언니의 힘이 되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언니 계정으로 메시지를 보냈죠. 혹시 한번 만날 수 있느냐고요. 언니는 조금 불편해하는 것도 같았지만 안 만날 이유도 없었던 모양인지 날을 잡고 둘이 카페에서 만났어요. 언니네 카페 말고 다른 데서 만났죠. 언니만 일하는 꼴을 보기가 싫었거든요. 그리고 살아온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동안 정말 힘들게 살았던 모양이라 그제서야 눈물이 나더라고요. 알고 보니 언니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 언니랑 연애를 하고 있었고요. 아빠가 그렇게 화가 났던 건 다른 사람이 밖에서 남자랑 언니가 키스를 하는 걸 본 게 아니어서였어요. 여자친구랑 언니가 키스하는 걸 봤다고 이야기를 들어서였죠. 지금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지만요. 그 당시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터무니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기에 엄마도 아빠를 뜯어 말리지 않았었나 봐요. 그런데 거기서 언니는 나는 여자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공표를 했고 아빠는 그냥 언니를 포기하기로 한 거였어요. 사실 언니는 원래부터 성향이 그쪽이었대요. 남자에게 연애 감정을 느낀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언니는 대학까지 다 포기하고 집에서 쫓겨났고 그 언니랑 살림을 차렸다고 해요. 남자랑 살림을 차린 게 아니라 여자친구랑 살았던 거죠. 그래도 이제 갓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정말 합법적인 일부터 불법적인 일까지 전부 하며 돈을 벌었대요. 여자친구도 동갑이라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는데 그나마 그 집에 들키지 않아서 그 집에서 지원받는 돈으로 둘이 살집 구하고 언니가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비를 하고 그랬나 봐요. 그렇게 10년을 살다 보니 가족이 되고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고 그랬던 모양이고요. 카페도 대출을 많이 내서 차렸더라고요. 사실 규모는 정말 작거든요. 그래도 언니가 솜씨가 있어 단골이 좀 늘고 있다고 하니 그건 어떻게든 제가 도움을 주기로 했어요. 그럼 언니 부인인 그 사람은 대체 뭐라고 사는 거냐 했더니 언니도 문제는 알더라고요. 그냥 한량같이 집에 있는 걸 알지만 그래도 나는 걔를 사랑한다고, 평생의 동반자라고 생각한다고 눈물을 쏟았어요. 뭐 상대가 여자든 남자든 사람이 선택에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그냥 언니 마음이 가는 대로 하는 게 맞다고 다독였죠. 오랜만에 저랑 같은 얼굴을 마주하고 이야기를 하니 좀 어색하기도 했지만 처음 봤을 때보다 이제야 좀 자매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게 몇 달 전이고 지금 저는 언니 카페 운영을 도우면서 관계를 개선하고 있어요. 사실 저랑은 다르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많지만요. 10년 동안 저는 제 한 부분을 잃었었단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니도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고 했고요. 이제 둘 다 성숙한 어른이 되어 만났으니까요. 행복이 별건가요? 이런 게 행복이죠. 후에 언니가 원한다면 부모님과의 만남을 추진해보겠지만 지금의 저는 가족이어서가 아니라 언니를 내 언니로서 사랑해서 서로 이해해줄 수 있는 관계로 거듭나려 생각 중이에요. 그래도 제가 가게에 자주 들락거리니까 언니 부인도 자주 얼굴을 비치고 예전처럼 잘해주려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벅찼던 일을 저와 부인 언니가 나눠주니 저희 언니도 많이 회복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요새는 밥벌이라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것 같아 두고 보고 있는데 영 마음에 차지 않으면 동생으로서 한 소리 해줄 생각이에요. 언니 커플은 삶이 생각대로 풀리지 않아 약하게 슬럼프를 알고 있었나 봐요. 사실 언니의 상태가 나아진 부분은 많이 없지만 저는 언니를 사랑하고 언니의 모든 부분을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TV였습니다. 다락방 주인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